나와주시죠.
질문이 다 그렇지만은 맞습니다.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재밌을까? 그렇게.
궁금한데요.
네, 저희가 인사를 하신 거예요.
우와.
아.
I'm fine thank you 하신 거 진짜 잘 맞추더라.
막 개발되고 있을 때란 말이에요.
음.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데모를 작동이 제대로 정상적으로 안 되고 꺼졌다고 생각을 해봐요.
여기입니다.
어. 겁 대가리가 없다고 진짜. 나가타도 사겠다.
어, 나가타도 사 있었어.
원자폭탄? 어? 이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생각을 했겠죠.
역시 그렇구나. 어? 배경이 바뀐다. 우와, 실리콘밸리야. 텔레비전?
약간 화장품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싫어, 최악, 최악.
사람도 소통이 중요한 것처럼.
악덕사장. You're fired.
어, you fire 나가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이해가 안 가?
아우.
이렇게 사람 얼굴로 만들란 말이야.
이게 무슨 얘기야? 이...
표현하는 게 이제 시키는 거거든요.
야, 이거 너무 어렵네요.
저는
이번에도 역시 내 고집대로 밀어붙일 것 같아. 맞아, 맞아.
일로 와요.
누나, 누나가 독재자 같아요, 지금. 나도 좀
흔들렸어요, 지금.
뭐 일단
성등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직원들의 의견을 따르겠다. 나쁘지 않은 습격 사건이었네요. 좀 놀랐어요.
네, 그러게요.
와, 오.
네. 그런데
냉각팬을 뜯어버리는 바람에
어, 어, 저는 이거 참여한 거 아닙니다. 재고가 쌓인 거는 가격 인상의 요인이 크거든요.
아. 펩시콜라 사장을 내쫓겠습니다. 책임을 씨이오에게 전가하고 대출 계획을 세운다.
여러분의 선택으로.
오! 세워나갔구나. 어려웠을 수밖에 없는 게 괜히 잘못 다른 투표 던졌다가 명퇴를 준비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뒤통수 맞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런 퍼센트나 올랐다.
네.
아니 근데 나가면 원래 떨어져.
너무 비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 픽사의 창업자인지는 몰랐어요.
어, 몰랐어요.
네, 철들었네.
그래서 뭔지 보시죠.
오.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아, 진짜 멋있다. 원수 같은 존재인데.
네.
이야, 이거 미치겠다. 저도 저도 경제학과여서 똑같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네. 확신 있는 사업일수록 부채를 일으켜라. 실제로 이거 있는 얘기거든요. 저도 똑같이.
네, 저는 뭐 상관없어요.
자, 우리 만장일치로 한번 가봅시다, 이지혜 씨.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이지혜 씨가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어우러지지 못해요.
인정합니다.
자존심 상하지만 원수에게 손을 벌리겠습니다. 이어지는구나.
난 이 길 한번 궁금해요.
그렇게 독재자처럼 고집했다.
그래, 그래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잠깐만, 이걸 진짜 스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할.
저때 샀었으면 우리 여기 안 앉아 있어.
그럼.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놀랍게도 기혼자와 미혼자가 갈려요.
아, 그런가 보다.
네. 저도 똑같습니다. 내 삶이 지금까지 애플이었고 내 삶이 프레젠테이션이었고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삶, 그 프로젝트에 전념할 것 같아요. 자, 치료에 전념하며 내 삶을 챙기겠습니다. 두 달 전에 발매된 그 신곡.
어, 그 신곡.
아니, 그럼 우리에게 좋지.
Down on me, down like a waterfall. What are you waiting?